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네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힐스테이트 최주원 팀장이라고 하고요.
네.
수원 파크폴에 실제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수원 파크포레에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볼 혜택이 뭐 있습니까?
혜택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선시공 후 분양으로 해갖고 회사 부분으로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중에 있는데요.
네.
저희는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고요. 첫 번째가. 그리고 잔금 납부 유예 기간을 84 타입이라면 34평이거든요. 그걸 1년 동안 1억을 유예를 해드리고요. 44평은 2억을 2년 동안 유예를 해드려 갖고 입주하실 때 큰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있다 그러면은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이고요. 입주 시까지 전액 무이자, 그리고 중문부터 해갖고 엔지니어 스톤 등등이 무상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입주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그러면 입주할 때는 대략 얼마 정도를 준비하면 됩니까?
대략 2억 정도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그거는 DSR하고 개인 신용도하고 대출 자금하고 그거를 분석을 해서 자금을 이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일단 방문하시면은 그 자기 조건에 따라서 이제 금액적인 부분도 좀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이 가능하겠네요.
아, 네, 가능하시죠. 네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가 그 입주를 한 아파트니까 자기가 살 집을 직접 다 볼 수가 있나요?
가능하십니다. 준공이 이미 났기 때문에요. 2024년도 12월 달에 준공이 났기 때문에 직접 보시고 계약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가 분양가는 대충 84 타입이면 얼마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최초 분양 당시 기준으로 말씀 먼저 드릴게요.
네.
34평 기준으로 저층부터 고층은 틀리겠지만은 8억 3천만 원대부터 8억 후반대까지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잔금 유예도 있지만은 저희한테 직접 전화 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은 확인을 해드리겠지만은 특별 놀라실 만한 특별 혜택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8억 초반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고층 기준으로.
아, 고층 기준으로 8억 초반인데 요거를 이제 최주원 팀장님과 통화를 하면은 또 그런 상세하게 또 알 수가 있는 거다, 그죠?
네. 네.
거의 공개.
내방하시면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공개는 좀 힘들고, 그죠?
아, 네네. <laughs> 기존에 입주하신 분들 약간 있으시고 해갖고, 예, 그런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 전화 주셔도 되고요.
개별적인 거라서. 네네네네.
직접 방문하셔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보려면은 어떻게 가야 될까요?
우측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전화하셔갖고요. 저 통화하시고 내방하시면은 제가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그 남아있는 타입이 좀 고층도 좀 남아 있습니까?
중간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네.
저희는 주력 타입이 84B 타입하고 113이라면 이제 44평인데, 제가 최대한 좋은 거로 권해드리겠습니다.
84B랑 113 같은 경우는 가격 차이가 조금 나나요?
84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8억 초반부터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네네.
113은 11억대부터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주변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목지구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예, 네. 들어봤습니다.
네, 거기 D사라고 있는데 D사라고만 말씀드릴게요. 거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11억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네네. 84가요?
그런 네, 84가요.
네네.
물론 기준층 기준이고요.
네.
그런데 이자 후불제랑 발코니 확장비랑 기타 옵션 등등이 모두가 포함을 하게 되면은 저희랑 3억 5천만 원 이상이 차이가 나는데 저희는 생활권이 수원 역세권 역 주변의 생활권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입지적인 부분도 저희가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다고 보셔야 되죠.
아 입지가 좋은데 일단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네요.
아, 네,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네.
혹시 뭐 근처에 뭐 개발 호재 이런 게 있어요?
개발 호재라 그러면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수원은 이제 특례시로 승격이 돼 있는 도시인데요.
네.
예전에 2001년도 영통을 시작을 해갖고 2012년도에 광교 신도시 화서역으로 해갖고 서수원권은 이제 개발이 시작이 됐는데 저희 주변으로는 신분당선 구운역이 확정이 돼 있습니다.
네네.
도보권으로 물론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차량으로 5분 정도만 지나시면은 수원역이 있습니다. 수원역 주변에 모든 생활 인프라부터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수원역하고 5분 정도 걸리고 구운역이 이제 새로 생기는 겁니까?
네, 새로 생기는데 신분당선인데 그 개통 시에는 2028년도에 개통 예정인데요.
네. 네네.
광교를 지나 판교를 지나 강남까지 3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아, 구운역이라는 게 새로 생기면은 확실히 더 입지가 좋아지겠네요.
아, 물론이죠. 구운역 주변으로 해서 구운지구, 저희가 입지해 들어가 있는 서호지구 등등해서 대규모로 개발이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그러다 보니까 향후에는 미래 가치도 많이 보실 겁니다.
네네네. 여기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 단지 안에 커뮤니티는 뭐 대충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단지 안에는 일반적으로 아시는 피트니스 센터하고요, 골프 연습장하고요, 스크린 골프장하고 기본적인 커뮤니티는 다 조성이 돼 있습니다.
네. 뭐 어린이집 이런 것도 있겠다, 그죠?
아, 네, 어린이집 네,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하고.
게스트하우스와 어린이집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시스템 에어컨 이런 것도 무상으로 주나요?
시스템 에어컨은 84 타입은 34평인데 에어컨 5대, 113 타입 44평은 6대 기본적으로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야, 그러면 뭐 에어컨도 무상으로 그렇게 많이 주고 중도금도 무이자 발코니도 무상입니까 혹시?
네네, 맞습니다.
예. 발코니 무상이고 그다음에 분양가도 할인되고 하면은 지금 뭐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는데 혜택이 많아 가지고 조금 빠른 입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다, 그죠?
네. 아, 네. 네네, 맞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예, 그러면은 보려면은 팀장님한테 전화하면은 몇 시까지 볼 수 있나요?
계약 업무 시간은 6시까지인데요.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시간 맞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네네네네. 방문 예약하고 가면은 뭐 또 조그마한 뭐 선물 같은 것도 챙겨 주십니까?
아, 물론 이제 푸짐하게 선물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런 것도 주시고 그러면 지금 현재 계약은 좀 어떻습니까? 손님들 반응은?
저희가 이제 회사 보유분을 시작한 지가 며칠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갖고 이 분양가 주변 분양가 대비 저렴하고 하다 보니까 계약률이 상당히 높으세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일부 타입은 84A 타입은 마감이 된 상태고요. 관심 있으시면은 위에 전화로 전화하셔갖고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계약률도 좀 빠른 편이고 주변 시세 대비 지금 확실히 뭐 거의 한 3억 정도 저렴한 겁니까 그러면?
신규 분양 아파트 대비 3억 이상 저렴하다고 보셔야 되십니다.
그러면은 조건이 진짜 너무 좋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우리 최주원 팀장님 찾아가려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하면 됩니까?
아, 네네, 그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혹시 뭐 마지막으로 또 해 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수원시는 서수원 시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서시 시대라 해갖고 대규모 개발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네네네.
저희 단지 바로 앞으로는 이제 서호공원이라고 저수지가 있습니다. 큰 대형 호수공원이 있는데 주변으로 해서 1월 저수지 공원부터 해갖고 그리고 700병상이 덕산병원이 현재 공사 중에 있는데 내년에 개원을 할 예정인데 수원에서는 세 번째 규모로 큰 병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그 외 수원 R&D 사이언스 센터라고 약 1만 4천 6천여 개의 일자리와 1조 6천의 경제 효과가 있는 그런 호재들도 주변에 많다 보니까 일자리와 생활 인프라 그리고 주변에 쾌적한 공원들 그런 부분에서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팀장님.
네, 부족한 거 있으시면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네.
네.